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. 마, 바, 사. 이것도 있고 공금 쳐지야. 들으면 돼.
흐흐, 황행모 씨 문자 왔네. 장기 결석자 잘리는 거 아닌가요? 오늘도 못 나갈 것 같습니다.
국값도 안 주고, 아니.
<laughs> 아예 황행모 씨야?
그 추석 전에가 국가하고 아예 안 나오고 시키네.
어.
그
외상에다 이렇게 해놔놓고는 아예 나오고 띵가무, 띵가무.
오겠, 오겠지 뭐. 네가 뭐 만들지.
난 외상하고 하는데 지금 돈 다 줘놨는데.
아,
<laughs> 그럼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오늘.
예?
가서 이자까지 내려오겠는데.
그, 맞아. 커피 한 잔 얻어먹있어.
예? 갔다
옷 가지고 돈,
가 갔다 와야 되겠다.
왜 뭔지 현찰로 받아야 돼.
그 현철 그날 없어가야.
아, 예.
추석 쉬고 와줄게, 캐나고.
그 이자 받아야 돼.
내가 뭐 톡 해놨어요. 복값 줘서 이래놨대.
시옷에다 요 한자만 영어 그지?
가을이라 가지고 그것도 벽 보지 싶다.
음.
옷값 이런 거는 그래도 그냥 축의금이나 부의금 이런 거 대납시켜놓고 딱 마주 앉아가 아무것도 안 하고 뭐.
야,
그게 참, 아, 그럴 때는 이자, 돈이 이자 있는 거야.
야, 그, 아, 뭐,
말하기가 참, 그, 그런 게 어려워.
점만 딱딱 찍히지.
그래, 그, 그러면 무작위에 저기 또 되는데.
나머지 들는 건 아니야. 들으면서 S자만 이어주면 돼.
그런 게 뭐, 뭐,
야, 왕왕했어요.
여기 이제 절하는 기거든.
저도 있어요.
붓을 이렇게 구부리는 거, 이렇게 구부리는 거.
제가 이렇게 후배들 뭐, 저거, 선배님,
예,
그 다음 덜 주면 돼.
그때 뭐, 내가 제가 동창에
그럼 무슨 중봉되게 돼 있거든.
예,
총무, 사무국장 뭐, 이렇게 웬만하면 간다 싶어 나는 선배님,
예, 뭐,
그래서 또 이제 위에 점만 찍어주면은
대단히, 예,
저희 그, 좀, 얼마 좀 주이소 해놔놓고는
시옷이네.
이자,
요 올라오면 시옷이잖아요.
통화로 뭐 얘기는 할 수는 없고,
똑같지요.
그 특히 총무들한테 그런, 그런 경우가 많아.
예, 총무한테 제일 애를 제가 받아가는 계획이죠.
예?
<laughs> 제가 밖에 그 껌을 갖다 한두 묵 들고 와야 돼.
찍고 탁 뛰면은 벌써 일자로 탁 돼.
둘라 끼,
응? 좀 키있어.
음, 둘라.
내가 키.
이거 말고 이건 안 돼. 너무 많이 되지. 눈 어두운겨.
그래도, 이거, 이거. 우리가 보면, 그래야 그거하고 틀려.
이렇게 햇빛이 많이 오르는데 불키란다요.
그래도 틀려, 이거, 이거 하는데. 쓰는 데는. 내보다는 선생님 쓰시는데, 어두우면 안 되거든요.
혹시 지장이 있을까 싶었어.
예, 예. 그렇죠.
오늘 어두우면 좋겠네.
차, 아니, 촬영 기자도 또 문제가 있거든. 촬영 기자 조명이 절대적이거든.
조명 너무 밝아도 안 돼요.
아니, 그래. 절대적 필요하다.
눈 다 갑니다.
이거 이제 휴대폰도요, 너무 밝게 하면 안 돼요. 너무 밝게 하니까 눈 안 좋다.
야, 너, 너무
이거 우리 백 선생님 잘 알잖아요.
우리 딸내미 오면 내가 맨날 밝게 해놨다고 뭐렇게 썼는데. 이래가 눈 아프다 그러고.
동그라미 또 여러 가지 모양 나옵니다.
네. 붓이 좋아서 그런 이쁜, 글씨가 더 이쁘네요.